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시편 119편 1절에서 6절, 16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행위 완전하여 여호와의 법에 행하는 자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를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실로 저희는 불의를 행치 아니하고 주의 도를 행하는도다. 주께서 주의 법도로 명하사 우리로 근실이 지키게 하셨나이다. 내 길을 굳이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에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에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내가 주의 율례를 지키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찬송을 받으실 여호와여, 주의 율례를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입의 모든 규례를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내가 모든 제물을 즐거워함같이 주의 증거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를 묵상하며 주의 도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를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오늘부터는 시편 말씀 119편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성경에서 가장 긴 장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시편 119편 말씀이 되겠습니다. 119편을 그냥 간단하게 조금 살펴본다면 119편은 전체가 176절로 되어 있고요. 이 176절은 8절씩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리고는 각각 이 8절이 시작하는 첫 구마다 히브리어 알파벳 22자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이렇게 첫 구로, 첫 머리로 이렇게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1절에 알파벳의 첫 번째가 등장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1절부터 8절까지 내용을 마친 후에 9절부터 알파벳 두 번째가 등장하면서 그렇게 22개의 알파벳을 이렇게 나열해서 이 말씀을 이렇게 진행해 나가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시인은 누가 복이 있는가, 이것을 먼저 우리에게 소개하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보면은 행위 완전하여 여호와의 법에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 2절에서도 어떤 자가 복이 있는지 또 강조해서 말합니다. 여호와의 증거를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그러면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사실 행위가 완전한 자가 복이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해를 끼치지 아니하고 또한 비난받지 않을 만한 행동을 하는 사람, 그는 복 있는 사람일 겁니다. 두 번째로 말하는 것처럼 무엇인가를 잘 지키는 것, 이것 또한 복 있는 사람의 모습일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이렇게 행위가 완전하거나 무언가를 잘 하는 것, 잘 지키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엇을 강조합니까? 여호와의 법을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 말하는 것이죠. 무엇인가를 잘하는 것, 잘 지키는 것, 이것도 참으로 중요한 것이지만 여기서 말하는 것은 여호와의 증거, 여호와를 구하는 것, 여호와의 증거를 지키는 것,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강조합니다. 사실 119편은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중요하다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율법, 계명, 이것이 중요한 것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반복해서 강조하여 말하고 있는 것이죠. 즉 이것입니다. 좋은 행위를 하는 것 너무 중요하지만 그 좋은 행위를 하는 것이 복을 가져오지만 오늘 더 중요한 것을 얘기하는 것은 그 좋은 행위의 출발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1편 1절부터 2절 말씀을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리고 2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다 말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않는 자이지요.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 자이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는 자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행위의 근원이 어디에 있다는 겁니까? 오직 여호와의 율법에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시인은 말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는 것이지요. 4절과 5절 말씀을 보면 주께서 주의 법도로 명하사 우리로 근실이 지키게 하셨나이다. 내 길을 굳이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기에 주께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 법도를 지킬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면서 계속 5절에 말하지요. 내 길을 굳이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계속해서 내가 주님의 율법을 떠나지 않고 지키게 해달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시인은 알았습니다. 무엇을 알았던 것입니까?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사는 길을 그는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주님의 율례를 지키는 것임을 알았던 것이지요. 그래서 그는 이 율례를 지키기 위해 열심으로 힘썼습니다. 시인은 모든 계명에 주의를 기울였습니다. 하나의 말씀 말씀 하나하나마다 주의를 기울였다는 거예요. 또한 그 계명을 배우는 데에도 힘을 썼습니다. 그렇게 주의를 기울이고 말씀을 배우는 데 힘을 다할 때 그에게 찾아오는 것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기를 힘쓰고 애썼을 때에 그에게 찾아오는 것이 있었으니 그것이 바로 부끄러운 마음이 아니라 당당한 마음이 찾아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니 정직한 마음이 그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데 힘쓰고 애를 썼더니 내 속에 감사하는 마음이 찾아왔다는 거예요. 그게 지금 6절과 7절에서 시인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6절과 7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에 부끄럽지 아니하리다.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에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시인은 이렇게 말씀을 지킴으로 인해서 누리게 되는 이러한 행복, 다시 말해 부끄러운 마음이 사라지고 정직한 마음이 찾아오며 감사의 마음이 찾아와서 누리게 되는 이 행복을 경험했기 때문에 시인은 이제 이렇게 고백합니다. 8절 말씀에 보면 내가 주의 율례를 지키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그는 경험한 바가 있으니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 내가 율법을 붙들겠습니다. 지키겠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나를 영원히 버리지 마십시오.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겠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나와 늘 함께 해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겁니다. 말씀 안에 거함으로 그가 행복을 경험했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마치 우리가 어제 아가서 말씀에서 술람미 여인이 신랑을 향해서 노래했던 그것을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나를 인같이 마음에 품어달라고, 나를 도장같이 팔에 두게 해달라고 그렇게 고백했던 것, 그것을 연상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간구가 이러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내가 주의 율례를 지키겠습니다. 주님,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 주님, 나와 늘 함께해 주십시오 라고 말입니다. 계속해서 시인은 9절 이하 마지막 16절 말씀을 이어가고 있는데 9절에 보시면 시인은 하나님께 질문하듯이 이렇게 말하는데요. 청년은 무엇으로 자기의 행실을 깨끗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는 바로 즉시로 답을 이야기해 줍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행실을 삼가할 수 있다. 9절 말씀 보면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가할 것입니다. 청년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우리도 모두 다 청년의 시절을 다 지나오고 있었지 않습니까? 먼저 청년이라고 한다는 것은 젊다라는 것입니다. 젊으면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것은 힘이 있는 것이에요. 혈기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젊음과 힘이 있기 때문에 무엇이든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들이 있지요. 그 바로 자신감, 그게 바로 청년의 특징일 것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뭐든지 내가 한번 부딪혀 보지 뭐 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청년 시절에 좋은 장점이면서도 단점이 될 수 있는 게 아직까지 자신의 한계가 어디까지인지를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신감이 충만할 때에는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들의 충고나 조언이 잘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 권위 앞에 고개를 숙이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오히려 자신감이 너무 충만해서 어떻게 합니까? 그냥 한번 들이받지 이러는 것이죠. 그게 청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청년의 때에 하나님의 권위, 이 하나님의 말씀, 그것에 대한 권위도 잘 인정하지 않으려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내 주먹으로, 내가 알고 있는 지식과 나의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시인은 뭐라고 말합니까? 이렇게 모든 것이 충만한 청년의 때라도 그 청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만한 그 청년의 때라도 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선포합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그 길을 걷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인 것을 알고 있는 이 시인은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는 전심으로 주님을 찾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언제나 마음에 두겠습니다. 주의 말씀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며 살겠습니다. 주의 말씀, 주의 증거의 도를 즐거워하면서 살겠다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간구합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뭐라고 기도하지요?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겠사오니 주님께서 주의 계명을 나에게서 떠나지 않도록 해달라고 10절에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주의 말씀을 내가 내 마음에 두겠사오니, 내가 말씀을 가까이해서 내 마음에 말씀을 두겠사오니 주님께서는 그 말씀으로 나를 가르쳐 주세요 라고 11절 말씀에 그렇게 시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반복되지만 마지막에 자신의 결단을 선포하면서 이렇게 마칩니다. 15절, 16절 말씀 우리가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주의 법도를 묵상하며 주의 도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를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시인은 앞에서 말했던 것을 또 계속해서 강조하면서 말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겠습니다. 그 주님의 도에 따라 주의하며 살겠습니다. 즐거워하며 살겠습니다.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을 잊지 않고 살아가겠습니다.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 그리고 말씀을 기뻐하는 자, 말씀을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자, 그 사람이 바로 행복한 사람이며 그 사람이 참된 성도요, 참된 그리스도인의 길을 걷는 자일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말씀을 기뻐함으로 순종하고 그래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자가 바로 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님, 내가 계명을 떠나지 않게 도와주시며 주님의 율례를 또한 날마다 나에게 가르쳐 주옵소서. 나의 기쁨이시며 나의 말씀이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